아린아, 아린아, 그거 밟고 일어나면 안 돼. 차렷, 차렷. 이리 와.
우와, 이쁘다.
이뻐.
좋아요. 좋아요.
응?
아다다. 이거야? 이거 왜? 이거 맛이 안
아린이가 와봐. 어, 조심조심 미끄러워.
엄마.
그거 엄마 거야. 그거 누구 거야?
아니고.
응? 그거 엄마 건데?
다다다. 다다다.
아린아, 아린 넘어져.
다다다.
아린아, 여기 봐봐. 웃어.
아린아!
가요. 아빠 어디가?
우와, 아린 잘한다.
Oh no. 네, 네, 자, 자, 많이 아뇨.
아, 아. 아린아, 야! 야!
가,
아빠는 안고 있어.
아, 머리에 물 들어가는구나.
아린아! 아린아! 눌러봐. 앞에 보고 걸어야지. 아니, 뛰어. 뛰어. 가자. 가봐, 아린아.
마지막, 마지막, 아린아 마지막이야, 알았지?
<laughs>
아린아 마지막.
아린아, 시작.
마지막이야. 시작. 아린아 마지막. 뻥튀기 줄게, 알았지? 깎, 아빠 깎아줄게, 깎아. 아이스크림도 줄게, 아이스크림, 알았지? 응.
아린아, 새해 복.
새해 복, 아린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린이도 해야지. 응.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
아이고, 잘했어요.
자, 아린이 자, 세배. 자, 어이구, 어이구.
고맙습니다. 아린아, 할머니 사랑해요 해줘.
아린이 할머니 안아주세요.
할머니 안아줘야지.
할머니 안아주세요. 우리 아린이 올해도 건강하게 잘 커요.
아이고.
뽀뽀, 아린이 뽀뽀. 아이고, 예뻐.
뭐야? 자, 새해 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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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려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어서, 일어서 이제.
일어나.
일어나. 인사, 인사 한 번 더.
이리 와.
인사.
아이고, 이리 와, 일어봐.
아이고.
아린이
사랑해요 해줘, 아린아.
어, 할머니 할아버지.
세뱃돈 받아야지.
세뱃돈 없네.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해야지.
<gasps>
아이고, 아린이 사랑해요. 우리 아린이 사랑해요.
아이고.
세뱃돈 받아.
감사합니다.
아, 돈 알아?
아.
돈 모르지? 응.
아린아, 그걸로 깎아서 먹자. 바나나 케이크 사 먹으러 가자.
아이고, 이마 다 갔어.
가자, 아린아.
어? 이쁘게 찍어주세요.
아빠 빠방이야?
네. 엄마.
아린아, 두 손으로 들고 써야지. 눈 다 맞잖아. 아린아, 차렷. 아린 차렷. 경례.
보러 또 올 거야?
어?
내일 안 간 것 같은 내일
어, 내일 우리 또 와, 오자.
아니, 주워, 아린이가.
내일은 하나도 아니.
어, 아니야, 아니, 아니. 그 아기 상어야? 얘는? 얘는 뭐야, 아린아?
애니 여기는 정리해줘.
나 누이
아뚜리, 얘는?
마와와. 이거 뭐야?
그거는 트럭?
아니.
그러면 포크레인?
응.
응?
이거 뭐야?
그거는 소방차?
아니.
그럼 구급차?
아니.
그러면 경찰차?
응.
음,
이거 뭐야?
그거는 헬리콥터?
아니.
그럼 비행기?
아니.
그럼 자전거?
응. 이거 뭐지? 뭐지?
기차? 어? 무슨 소리지?
아빠 소리. 아빠!
이게 뭐야? 아리나.
이거 나 포기.
응?
아리나 너구리는? 너구리는? 유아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니야, 알아.
우와! 아리나. 아리나 이거 묻혀봐.
응. 오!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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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너가 왜 자기라 그래?